네, 안녕하십니까. 프랜차이즈 M&A 거래소의 에릭입니다. 저희 프랜차이즈 M&A 거래소에서는 매주 미팅한 업체들 가운데 한 업체를 선정하여 매주 영상을 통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소개해드린 커피 프랜차이즈에 이어 가맹점 약 70여 개를 보유하고 있는 치킨 프랜차이즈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본 치킨 프랜차이즈는 다양한 종류의 치킨 중 파닭에 집중한 치킨 프랜차이즈인데요. 기본 파닭부터 다양한 트렌드에 맞는 파닭 메뉴를 보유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또한 가성비 좋은 세트 메뉴와 타 브랜드와는 차별화된 특제 소스로 많은 고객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가성비 좋은 다양한 치킨 메뉴들과 세트 메뉴들, 그리고 타 브랜드와는 차별화된 특제 소스는 이 브랜드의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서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가장 선호하는 배달 메뉴 1위가 바로 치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선호하는 야식 메뉴 1위 또한 치킨인데요. 이처럼 치킨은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오랜 기간 동안 변치 않고 많은 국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메뉴입니다. 네, 또한 지난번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배달 시장은 점점 지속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시장인데요. 이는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러한 시장 상황을 미루어 봤을 때 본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경쟁력인 타 브랜드와는 차별화된 소스, 그리고 가성비 좋은 다양한 세트 메뉴들을 바탕으로 약간의 마케팅이 뒷받침된다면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브랜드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치킨 브랜드에 대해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아래에 남겨드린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치킨 프랜차이즈 인수를 희망하시는 많은 인수 희망사분들의 연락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